계십니까? 어르신?
안녕하세요. 올해 서울 경기지방에 100년 만에 11월 폭설이 내렸다고 하는데요. 이곳에는 보시다시피 많은 눈은 내리지 않고 지금 강풍이 불고 있는데요. 오늘은 겨울 오지를 찾아서 역마차와 함께 힘차게 직진 한번 외치면서 달려가 보도록 할까요? 직진!
직진!
오늘은 하늘 아래 첫 동네라고 하는 그런 오지로 달려가고 있는데요. 오지 중에 상오지, 이런 오지가 또 있을까 할 정도로 깊고 높은 곳에 마을이 위치해 있는데요. 자, 그곳으로 오늘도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 어떤 마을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정말 깊은 곳에 들어왔네요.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 이렇게 지금 현재 눈도 내리고 있고, 아직 이렇게 수확을 못한 감도 달려있네요. 여기가 영양읍에서 상당히 가까운 곳인데 이렇게 오지가 있었네요. 와, 어제 내린 눈이 아직 녹질 않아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가 부곡 마을인 것 같아요. 아, 부곡 쉼터. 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마을 주민을 한번 만나볼 수 있으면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마을이 이게 전체가 닭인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느티나무가 아주 상당히 오래된 것도 있고, 뒤쪽으로 가면 마을에 또 집들이 몇 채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워 놓으니까 다들 조용히, 바람이 많이 부니까 집들을 다 이 비닐로 싸놨네. 이거는 빈집이고. 와, 바람 많이 부네요. 여기는 새로 오신 분이 살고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창고인 것 같은데. 야, 선생님 계십니까? 계세요? 선생님 계세요? 추워서 그런지 아무도 나오질 않네. 아.
자, 오늘 이렇게 아주 깊은 산골에 이 부곡 마을인 것 같아요. 이름이 이렇게 찾아와 봤는데 마을 주민이 한 사람도 안 보이네요. 추워서 그런지 불러도 대답도 안 하시고, 날씨가 앵간히 추워야죠. 바람도 불고 눈도 오고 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자, 오늘도 노루모는 오지를 찾아서 이렇게 들어와서 한번 마을을 돌아봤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곳에도 정말 첩첩산중이네요. 아주 들어오는 길도 눈이 조금만 더 오면 이제 뭐 두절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아유, 계십니까? 어르신 계세요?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시나? 안 계시구나. 냐오. 양 선생은 계시고. 하하, 마을에 차는 있는데 눈 아주 대단히 와, 이런 마을에 이렇게 지금 주민들이 살고 계십니다. 이제 이렇게 겨울이 다가오는데 이렇게 인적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가마솥도 그대로 있고 마을에서 이렇게 여럿이 모여서 밥도 해먹고 할 텐데 그렇지 못한 산골 마을입니다. 이 겨울에는 보니까는 거의 다 이제 아래쪽으로 가고 농사철에만 와서 이렇게 농사를 짓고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노루모 눈이 펄펄 내리고 바람이 쌩쌩 부는 추운 날에 이렇게 오지를 찾아와 봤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지 산골 겨울 풍경은 이렇습니다. 자, 아무쪼록 이곳에 사시는 우리 마을 주민분들 올겨울 잘 나시기를 바라고요. 내년 봄에 따뜻할 때 한번 더 찾아와 보도록 해야 되겠네요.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